안녕하세요, 상호치다입니다. 이번 영상은 소크라테스의 제자이자 아리스토텔레스의 스승으로 알려진 플라톤입니다. 왜 플라톤을 고대 서양 철학의 정점으로 평가하고 있을까요? 그래서 이것을 알아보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일 편 about 플라톤, 플라톤에 대해서, 이 편 이데아론, 삼 편 철인정치입니다. 이렇게 세 편으로 나누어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일반인부터 학생들 모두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플라톤 철학의 세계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플라톤 일 탄 about 플라톤, 플라톤에 대해서입니다. 플라톤은 누구인가? 가장 유명한 것부터 말씀을 드리면 소크라테스의 제자이자 아리스토텔레스의 스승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과서에 배웠던 이데아론, 철인정치 등 유명한 철학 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플라톤은요, 아테네 최고의 정치 명문가 자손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왕가의 자손이었고 어머니는 유명한 정치인들의 후손이었습니다. 이렇게 저절로 크기만 하면 정치가가 될 플라톤이 왜 고대 서양 철학의 정점으로 평가받는 철학자가 되었는지, 플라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플라톤에 대한 철학에 대한 배경 지식을 지금부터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플라톤 이름의 뜻. 플라톤은요, 명문가, 귀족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슬링 대회에 나가서 우승한 기록이 있고, 그리고 전쟁에 참가한 후에 돌아와서 훈장을 받은 기록도 있습니다. 이처럼 정말 튼튼하고 건실한 체격을 가졌고요. 이 플라톤 이름의 뜻은 넓은 어깨를 가졌다는 뜻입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집안, 외모, 운동신경, 문학적 소질 등 최고의 엘리트가 바로 플라톤이었습니다. 두 번째, 플라토닉 사랑. 플라톤은 어떤 사랑을 했길래 우리는 현대에서도 플라토닉 사랑이란 뜻을 쓰고 있을까요? 우선 플라토닉 사랑의 사전적 의미부터 보시면 육체를 무시한 순수하고 정신적인 연애를 말합니다. 플라톤은요, 팔십 세까지 사는 동안 결혼도 하지 않았고 애도 낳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랑이냐라고 한다면 아마도 플라톤은 스승 소크라테스에 대한 동경, 존경을 우리는 지금 플라토닉 사랑이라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플라톤이 남긴 저서의 대부분은요, 소크라테스와 대화를 기록한 것입니다. 그만큼 스승 소크라테스에 대해서 정말로 플라토닉 사랑을 하지 않았나. 그래서 우리는 플라토닉 사랑을 정신적인 사랑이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플라톤의 방황입니다. 이 방황 덕분에 플라톤은 고대 서양 철학의 정점으로 불리게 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우선 그 계기는요, 그토록 존경했던 소크라테스의 죽음이었습니다. 이 죽음을 계기로 플라톤은 아테네 민주주의 제도를 비판하게 되었고, 그럼으로써 아테네를 떠나서 메가라, 이탈리아, 시칠리아, 이집트 등으로 여행을 하게 되었고, 이 여행을 하는 동안 키레네 학파, 피타고라스 학파 등 정말 많은 철학에 대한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플라톤은 소크라테스 철학뿐만 아니라 다양한 철학 요소가 조화가 된 철학을 후세에 남기게 되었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번째, 노예가 된 플라톤, 그리고 그것은 학교 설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스토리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플라톤이 여행을 하는 와중에 시칠리아에 있는 시라쿠사라고 하는 나라의 디오니시소스라고 하는 왕한테 그 플라톤의 정치적 이상을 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은 이상으로만 끝났고, 이렇게 됨으로써 음모를 받게 되었고 노예로 플라톤이 팔리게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상인 아니케리스를 만나게 되면서 아니케리스가 돈을 내주게 되었고, 그럼으로써 노예에서 석방이 되었습니다. 아테네로 돌아와서 다시 아니케리스한테 그 돈을 갚겠다고 했지만 아니케리스는 그 돈을 받지 않았고, 플라톤은 그 돈으로 아카데모스 신전의 근처에다가 정원을 샀고, 그곳에 아카데미아 혹은 아카데메이아라고 불리는 유럽 최초의 대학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소크라테스처럼 무료로 학생들 교육을 시켜줬고요. 그 시대에 여자가 남장을 해서 들어왔을 만큼 정말 유명한 학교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플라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배경 지식을 간단히 짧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 속에서 플라톤은 어떤 철학을 하길 원했으며 그리고 어떤 국가를 만들길 바랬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 탄 플라톤의 철학, 이데아론을 말씀드릴 거고요. 삼 탄에서는 플라톤의 국가 통치 철학, 바로 철인 정치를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 탄, 삼 탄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곳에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